또 이렇게 아침에 에스프레소를 마셔줘야 이탈리아죠. 쓰다. 원래 에스프레소는 이탈리아 사람도 씁니다. 에스프레소는 쓰게 먹는 게 아니에요. 진하게 먹는 거지. 잠이 확 깨는데? 와우, 이제 투어를 시작합니다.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은 뭘 해도 만족할 것 같습니다.
Ahora sin ti estoy tan solo, no es fácil. Te quiero, baby, hasta que nazca el sol, hasta que nazca el sol.
와, 날씨가 예술입니다.
Cuántas veces me volviste demente.
와, 바다 진짜 멋있다.
Baby, hasta que nazca el sol, hasta que nazca el sol.
와, 지금 저기는 아예 두 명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투어를 오는 방법도 있고 아예 저렇게 보트를 빌려가지고 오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와, 운전할 줄만 알면은 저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바다를 그냥 내가 다 누비는 거잖아.
Cuántas veces me volviste demente. Ahora sin ti estoy tan solo, no es fácil. Te quiero, baby, hasta que nazca el sol, hasta que nazca el sol.
저게 무슨 바위인데 120m 높이의 바위랍니다. 근데 이 화면으로 진짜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그냥 바위가 서 있는데 되게 멋있어요. 저는 이탈리아의 이런 돌산이라고 해야 되나? 막 그런 느낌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절벽을 깎은 것처럼. 와, 이 높이가 담기질 않아. 와, 이 물 지금, 와, 약간 예전에 게임 같은 데서 나오는 보석색 있거든요. 막 근데 이게 이렇게 투명하게 보일까 싶을 정도로. 이거 뭐야? 해파리입니다. 해파리. 해파리 보이시나요? 애기 신났어. <laughs> 오, 이제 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아까는 그냥 엄청 높은 절벽 같은 바위가 많았으면은 이제는 완전 푸른 숲으로 둘러싸였습니다. 나무가 되게 촘촘히 있는 것 같은데 되게 멋있네요. <laughs> 저기가 이탈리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중에 한 곳으로 소개됐다고 합니다. 이게 신기한 게 여기 지금 완전 뒤가 절벽이라서 내려올 수 있는 곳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 있는데 보트를 타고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너무 좋다. 오, 궁금했는데 여기 잠깐 멈추려나 봅니다. 네?
<laughs> 깔라마이올이라는 beach랍니다. 와, 진짜 멋있다. 와, 이 바다색 보이시나요? 하, 진짜 어떻게 이렇게 투명하면서도 푸르지? 말이 안 돼, 진짜. 아, 저기 이렇게 막 빛나는 거 보이나요? 저런 거는 저 막 옛날에 영화 맘마미아 이런 데나 나오는 건 줄 알았거든요. 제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인어공주 촬영을 했다고 하거든요. 인어공주 촬영할 만한 것 같아요. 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인어가 실제로 있나? 그러니까 그런 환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오, 아, 이 친구가 아까 멋있게 뛰더라고요. 덤블링도 하고. 아이고, 이건 좀 아프겠는데? 제가 이렇게 여행하면서 뭐 동남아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유럽 친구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유럽 친구들이 되게 수영을 잘하거든요. 되게 깊은데도 막 다이빙하고 그냥 수영 막 하고 하는데, 보통 이제 저나 제 친구들은 구명조끼가 필수거든요. 그 이유가 약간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런 바다에서 막 뛰어놀고 하니까 그러지 않을까. 오! 와. 아, 근데 이 친구들 참 부럽네. 어렸을 때부터 이런 바다에서 뛰어놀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환경이네요. <laughs> 제가 이 사르데냐 오면서 검색을 하다 알게 된 건데, 사르데냐 섬에 있는 모래를 가져가면은 벌금을 물 수 있다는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평화로운 사르데냐 섬이 모래도둑과의 전쟁 나선 까닭. 부드럽고 새하얗기에 관광객들 밀반출 심갑. 당국 모래 보안관 배치, 반출 적발 시 최대 징역형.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거는 너무 소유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와서 봐야죠. 그러니까 제가 또 사르데냐에 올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아, 들어가고 싶다. 근데 너무 깊네요. <laughs> 조금만 들어가도 바로 그냥 이런 절벽이 있고, 푸른 하늘을 거쳐서 고개를 내리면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가 있습니다. Nice. <laughs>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Thanks.
Italy?
Yes.
Sardinia?
No, Bologna, in the middle.
Bologna. Yeah, middle. Ah, is this famous here for Italy?
Yeah. Ah, very famous.
Very famous.
Sardinia, very famous.
Sardinia. So nice.
Do you like? Ah, beautiful.
Yeah, I love you. Yeah.
Ah, okay.
<laughs> Yeah.
<laughs> Also high. <laughs>
<laughs> 아, 저는 이제 이 아름다운 해변을 뒤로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돌아서기가 너무 아쉽네요. 와, 지금 이 보트 기다리면서 여기서 멍하니 이 물이랑 이렇게 쳐다보는데, 와, 내가 이런 걸 보고 있다. 뭔가 보면서도 믿겨지지가 않는 거죠. 살면서 이런 걸 본다는 게 진짜 빨리 가야겠다. <laughs> 감상에 빠졌어. <laughs> 오, 동굴에 왔습니다. <laughs> 와, 대박이다. 아, 너무 멋있어. 와, 진짜 대만족이다. 저는 뭐 이렇게 막 오면은 다 이렇게 만족스러울까요? 아, 오, 눈부셔, 눈부셔. 이탈리아 여행 필수템 선글라스, 선크림. 아까 여기 멈춰져 있을 때 또 선크림 엄청 발랐습니다. 그래도 타요. 오, 오, 시원하다. 추워야겠는데. 아, 근데 진짜 이 안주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Ne aggiungiamo un pochino.
Cheers. <laughs> Cheers. 안주까지 있습니다. 드디어 칼라루나 해변에 상륙을 합니다. 뭐야? 이거 넘어야 돼? 자, 칼라루나 해변으로. Oh my god. 저기가 지금 메인인 것 같거든요. 아, 벌써 이 동굴 입구부터가 느낌이 오죠? 동굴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위에는 어두운 동굴에 빛이 이렇게 싹 들어오는데 푸른 바다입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멋있네요. 뭔가 이 동굴이 주는 이 느낌이 되게 여긴 어두운데 완전 밝게 빛이 비추는데 바다야. 근데 그 바다색은 또 이뻐.
Thank you. <laughs> 와, 저는 이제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와, 투어가 진짜 너무 알찹니다. 오늘 아침 9시에 나갔거든요. 지금 저녁 6시입니다. 거의 지금 9시간 투어를 한 건데, 근데 정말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 보트가 조그맣다 보니까 파도에 엄청 출렁이거든요. 근데 멀미를 안 했습니다. 그냥 이 바다를 계속 느끼고 신나고 좋으니까 멀미도 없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문득 들었던 생각이 저 보트 운전을 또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여기를 오면은 막 친구들이랑 같이 저 보트 운전해서 이 해변을 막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진짜 대만족이네요. 여기는 사르데냐입니다. 오늘 거의 오전 11시, 12시쯤부터 이동을 시작해서 지금 오후 8시 반 돼가지고 올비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사르데냐라는 섬 중간에 딱 있었고, 그 중간에서 여기 올라오는데 8시간 걸린 거예요. 7시간, 8시간. 어찌어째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근데 지금 그냥 여기로 봐도 이마 탄 게 보이는데? 이마랑 코가 <laughs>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뭐 목에 두르는 거 이런 거 사라 해가지고 이거 사르데냐 이 뭐라 하지 이거? 반다나라고 하나? 일단 이거 하나 샀고요. 이것은 사르데냐 맥주입니다. 이크누사라고, 이게 사르데냐 국기라고 해야 되나? 지금 이 나라는 이탈리아니까 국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사르데냐 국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떠나기 전에 한 잔 마시고 갑니다. 이 아니마 사르다가 사르데냐의 영혼이라는 뜻이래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여기 사르데냐는 무조건 들어오면 이렇게 빵을 주더라고요. 빵이랑 특히 이거 이 나초 같은 거. 이거 처음에는 좀 뭔가 밋밋하다고 생각했는데 식당에서 몇 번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공항 앞이 너무 좋지 않나요? 진짜 그 여유롭고 평화롭고. 봉골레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제대로지 않나요? 스파게티 라인에서 제일 비싸길래 그래도 먹어야지 했는데 이 정도면 아주 뿌듯. 13유로입니다. 13유로. 파스타의 나라 이탈리아의 봉골레 맛은? 확실히 이탈리아는 파스타의 나라죠.
사르데냐가 완전 이탈리아 섬이다 보니까 영어가 진짜 잘 안 되거든요. 관광지라고 할 부분도 별로 없어서 보트 투어 할 때 말고는 영어를 잘 못 쓰는데 언어가 안 되면은 조금 깊이 부분에서는 아쉬울 수 있어도 여행이 원초적으로 돌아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뭔가 그 있는 그대로 바디랭귀지 같은 걸로 설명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좋고 다 그만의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이탈리아를 진짜 지역마다 다 가봤어요. 이탈리아는 진짜 제가 제일 사랑하는 나라죠. 거기 딱 가면 되겠다. 비행기가 뜹니다. 저기. 아, 오늘 공항 노숙해야 되는데.